안녕, 바기오 이모예요.
바기오에 있는 Athletic Bowl에 운동하러 왔어요.
트랙으로 되어 있는 뛰는 곳이 있어요. 러닝을 좀 배워보고 싶었는데 무릎이 좀 안 좋아서 요즘에 슬로우 조깅인가? 뭐 그런 게 네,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저거면 내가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땀복을 입고 정말 오랜만에 네, 좀 걷고 뛰려고 왔어요. 번앤파크 바로 옆에 있고요. 학생들은 십 페소, 성인은 이십오 페소를 내면 이용을 할 수 있어요. 주말이라 그런지 어, 대학생 친구들이 뭔가 많이 연습하고 막 하느라고 저쪽에 네, 사람이 많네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뛰네요. 지금 와서 한 바퀴 걷고 두 바퀴 뛰고 한 바퀴 걷고 세 바퀴 뛰고 지금 한 바퀴 걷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네 바퀴를 뛰고 좀 쉬었다 집에 가려고 해요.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페이스를 유지하고 천천히 뛰니까 오랜만에 뛰었는데도 뛸만 하네요. 나이가 드니 이제 운동이라는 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. 네, 건강을 생각해야죠. 아기 낳고 한 이십 킬로그램를 정말 한 일 년 정도 해서 식단 관리, 운동 관리 해서, 어, 잘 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의 한 칠 개월 정도 유지를 했는데, 어, 왠지 모르겠으나 <laughs> 다시 또 약간 엄청 먹더라고요, 제가. 나도 모르게. 관리를 한다고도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십 킬로그램가 요요가 와서 좀 건강해지고 싶어서 다시 운동을 하는데 예전만큼 막 이렇게 살이 잘 빠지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꾸준히 하면 몸 관리가 되겠죠? 이제 남은 네 바퀴 잘 뛰고 집에 갈게요.
그럼 안녕.